자, 어때? 첫 시간에 수업 들으니까 좀 어때요? 제 말이 좀 빨라요? 아니면은 사투리 약간씩 쓰면서 못 알아듣는 것도 있죠? 약간은 있죠. 예, 그래도 해석은 되죠. 아예 안 되는 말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도 많이 고쳤어요, 저. <laughs> 10년 동안. 예, 혹시 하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쉬는 시간 이용해서 아니면 따로 저한테 연락해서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 제 자랑을 좀 하는 이유가 그만큼 여러분한테 자신감 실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업을 진짜 어찌 보면 토지부터 하면 17년 차예요. 근데 그때는 자격증이 없었을 때니까 인정 안 하더라도 자격증 따고 11년 차를 하고 있는데, 아까 보신 모든 흔적들은 제가 모든 것이 등록을 해봤고 또 소속도 해봤고 부장도 해봤고 다 해봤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들하고 오면 저는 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한 번씩 큰 걸 하는 이유가 그분들이 신뢰를 쌓거든요. 이야기를 해보니까 젊은 사람이 많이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앞으로 중개업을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의뢰하는 사람이나 물건을 찾는 손님들이 오면 그분들이 그 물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보다 더 잘 알 거예요. 자기 건물주는 그래서 더 잘 알 거고, 그 손님도 그 물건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했고 많이 다녀갖고 찾아오실 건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아마추어처럼 아니면 조금이라도 모르는 티가 나면 그분들은 돌아갑니다. 그분들을 이기려면 여러분들이 그만큼 공부를 하고 그만큼 알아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그만한 경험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길 거예요? 그분들한테? 그냥 모르니까 다음에 오세요. 공부해서 다음에 우리 또 만납시다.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사장님 죄송한데요. 지금 오늘 내가 참 잘 모르니까 내일 다시 내가 공부 좀 해가고 내일 다시 이야기합시다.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죠. 그분들한테 이기려면 어떻게 해요? 정보밖에 없어요. 컴퓨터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우리가 마지막 시간에 사이트 내가 알려드릴 건데, 거기에 있는 사이트는 제가 11년 동안 저만의 노하우 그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 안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걸 여러분 것도 만들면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도 겁이 없어집니다. 왜요? 어떤 물건이 나와도 어떤 정보를 찾는지, 아, 인터넷 등기소하니까 등기부등본 떼면 되고, 건축물 되면 정부 이사하면 떼면 되고, 실거래 국토부 들어가면 되고, 근데 밸류면에서 정보가 간략하게 나오는 것들도 거기 들어있고, 3D 요즘 아파트 들어가면은 실시간으로 햇빛이 어디까지 떠오르는 것까지 다 볼 수 있는 게 3D 서울 지도 정보도 있을 거고, 토지 관련된 거 여러분들도 나중에 나오겠지만 뭐 세금 문제, 세금 계산서 때리면은 대략적인 거는 다 말씀드릴 수 있죠. 거기다가 여러분들 요즘 임대사업자 누가 냈다. 그럼 5% 인상률 들어보셨죠? 5% 인상 못 하잖아요. 그 보증금하고 월세 환산 어떻게 해요?
자, 보증금도 깎이고 월세도 깎이는데 월세는 올라갔어. 그럼 여러분들 5% 계산 어떻게 해요? 못하는 사람 대다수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냥 클릭 클릭 하니까 결과가 나와서 아, 사장님 이 금액 이상 못 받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누가 건물을 내려왔는데 사장님 그 건물은요 제가 주위에 시세 실거래가 해보니까 이거는 이거밖에 안 되고요. 이거밖에 안 되고 사장님 너무 웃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그 사이트들이에요. 그래서 그 <laughs> 사이트를 줄 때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왜 그냥 드려요? 그 좋아하는 엑기스. 우리 직원들한테도 안 줬어요, 저거. 우리 직원들한테 주면 어찌 돼요? 좀 그렇죠. 배우고 나가서 예배 차려갖고 자기가 더 잘할 것처럼 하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옛날에 좀 가르쳐주니까 자기가 더 잘한대. 막상 나가서 해보면 그게 안 되죠. 저는 11년 동안 갈고 닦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경쟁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좀 이따 우리가 하겠지만 트러스트 들어보셨죠? 트러스트가 뭐예요? 여러분 공부하느라고 못 들어보셨죠? 그럼 변호사가 공인중개사 한다는 사이트 들어보셨나요? 그게 트러스트예요. 걔네들 지금 2차까지 갖고 3차 지금 대법원 판결만 남았는데 만약에 걔네들 이기면요, 이 시장 판로 바뀌어버립니다. 요즘 피터팬 들어보셨죠? 피터팬 뭐예요? 나르는 피터팬? 벌써 걔네들도 십몇 년 했습니다, 지금. 근데 여러분들처럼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신 분들이 내가 모른다고 그런 쪽에 체인화 되어서 밑에 들어가더라고요. 화양동에도 있고요. 강남에도 있고요. 각 지역에 이제 한두 개씩 간판에다가 아예 피터팬이라고 적어놨습니다. 피터팬은 원래 직거래 사이트였거든요. 근데 그쪽에서 공인중개사가 없이 사고가 계속 터지니까 지역의 공인중개사분들을 모으는데 체인화 시켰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지금 임대관리업 들어보셨죠? 임대관리업 뭐예요, 거기? 공인중개사가 아닌데도 임대관리업이라고 붙여놓고 한 통 건물을, 아파트면 아파트, 오피스텔, 오피스텔, 주상복합을 한 통 건물을 자기들이 관리한대요. 전월세 자기들이 맞추고요. 그럼 여러분들 시장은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거기에 또 체인화돼서 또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걸어놔요. 야, 나는 누구누구의 체인지 관리업체에 어떤 지역 독점권 연회비 80만 원씩 주고 여러분들 들어가더라고요. 여러분 선배님들이 몰라서 그런 거예요. 왜 그래요? 그냥 그분들이 하니까 좋은 건 줄 알고 여러분들 돈이 될 줄 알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여기에 주상복합 지금 300세대 여러분한테 통째로 맡기겠습니다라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임대 계산해봐요. 야, 이거만 하면 한 달에 얼마 빠지니까 한 달에 2,000 버니까 저 80만 원 줘도 되겠다 하면서 관리를 하죠. 실제적으로. 그러면서 AS까지 하잖아요. 전화 오면 현관등까지 갈아주고 여러분들이 건 대기업의 하수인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선배님들이. 앞으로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임대 관리를 하실 거예요?
그 차이점 뭔지 알아요? 아까 우리가 블로그 할 때 어떤 앞으로 이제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업체에다가 전화나 누군가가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 보고 블로그 상위 노출시켜 줄 테니까 키워드 한 개당 5만 원, 아니면 한 개당 월 30만 원 주면 6개 내지 10개를 계속 상위 노출시켜 주겠습니다 하고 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이제는? 우습지 않나요? 상위 노출 방법 뭐 있었어요? 아까 5가지. 그 공식인데 그거 먼저 안다고 여러분들 선배님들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맡기는 거예요, 업체에다가. 그래서 키워드 한 개당 왜냐 30만 원씩 주는 거야, 한 달에. 근데 여러분들 이제 알죠? 그럼 그분들이 오면 뭐래요? 자, 앉아봐. 자, 내가 <laughs> 해줄 테니까 나는 키워드를 지금 태그까지 한 10개, 20개 관리하는데 그러면 내가 오늘 가르쳐 줄게. 잘 모르는 거 들어봐. 혹시 이미지에도 파일명 같이 해? 라고 물어봐요. 대다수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공식에 4개는 아는데 5개는 몰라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댓글 부대 만들어서 계속 와서 클릭, 클릭, 클릭. 왜 상위 노출해서. 아니면은 불법으로 프로그램 돌려서 계속 view를 보이게끔 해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은 여러분들 선배님들 모르기 때문에 그런 데 맡긴다고. 그러니까 알면 여러분들 해요, 안 해요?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설명한 여러분들이 하수인이 되지 말고 이제 여러분들이 상위에 올라가시라고. 그러면 그 정보는 뭐예요? 제가 준 자료를 아느냐 모르냐. 빨리 내 거로 만드느냐. 어디 가서 예를 들어서 운전면허증 위조인지 그럼 도로교통공단 가야 되는데 그게 생각이 안 나. 그럼 빨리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제 자료 찾아보세요. 그래도 모르면 120번 돌리면 되고요. 다산콜센터에. 그 주민등록 진위 여부 어떻게 돌려요? 정부 24 가서 돌리면 돼요. 이런 모든 거기 있는 것을 딱 여러분들이 아는 순간 여러분들은 저와 비슷한 레벨 수준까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것만 보거든요. 정보를. 여러분들 지금 처음에 물건을 자, 제일 처음에 이제 개업을 해요. 어느 지역에 가서 하실 거잖아요. 1번, 권리금 있는 기존의 업체가 좋아요. 아니면 신규로 부동산 자리가 아니지만 이 동네 위치도 좋고 괜찮은데 이 자리면 내가 뭔가 해볼 수 있겠다 하는 데가 좋아요. 둘 중에 어느 게 좋아요? 여기는 권리금도 없고 여기는 권리금이 있대요. 여기는 물건도 있대요. 손님도 고객도 확보했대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 들어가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돈을 좀 주더라도 권리금이 더 많고 더 좋은 데 가고 싶죠. 왜? 당장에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쪽에 가서 그 물건들, 여러분들 물건이에요? 앞부동산 물건이에요?
거기서 물건을 인수받았대요. 여러분도 물건 맞아요? 여러분도 그 물건 파악하려면 최소한 몇 달 걸리죠. 살아있는지도 죽었는지 딴 데서 계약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냥 물건 장부만 받았대요. 여러분들 그 물건 파악하려면 그 동네 다 돌아다녀야 되고요. 그 번지가 어디 있는 건지, 그 건물에는 누가 누가 사는지, 임대인이 몇 채 됐는지, 세대수가 몇 개인지, 시세는 얼마인지 다 알려면 몇 달 걸린다고요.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를 갔어요. 거기는 어쨌든 새로운 걸 구하려면 여러분 돌아다녀야 되겠죠. 명함을 뿌리든 워킹을 하든 골목골목을 하든 내가 상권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물건이 하나도 없어. 그 개업식 했는데 손님이 왔어. 한 10억짜리 아파트 구해달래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없는 데 가서 한다면 찾아줘야 되죠. 어떻게 찾아요? 아, 잠깐만요. 제가 찾을 테니까 내일 오세요 하면 손님들 와요? 여러분들 어디 있어요 지금? 물건들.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물건들이 있다고요? 한방이나 여러분 지역 정보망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 물건이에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자리 잡을 때는 절대 여러분들이 혼자서 양타 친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동중개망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자, 거꾸로 오늘 일찍 와서 7시에 문을 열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한 2시간 블로그로 만들면 물건이 하나도 없어. 블로그 못 만들 거죠? 안 만들 거죠? 아침에 와서 뭐 한다 했어요? 분명히 서재호가 아침 7시 반부터 뭐 블로그 만들었는데 물건이 하나도 없는데 뭘 만들어? 여러분들 공동중개망에 있는 물건들은요, 여러분들 물건이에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공동중개망에 있는 한방이나 아니면 텐이나 여기에서 날개나 정보망에 있는 알텐 있는 물건들은 여러분들 물건이라고요. 그쪽 부동산에서는 공동중개를 하기 위해서 거기에 올려놓는 물건이고, 네이버나 다른 직방 다방이나 자기가 양타치기 위해서 올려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그쪽 말고 이쪽 공동중개망에 있는 물건들은 여러분들이 전화해서 확인만 하시면 돼요. 이 물건 살아있냐고. 흔히 우리말로 이 물건 손님 있으면 거래해도 되냐고 라고 하면 그쪽 부동산에서는 아니 난 너하고 안 해 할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하면 예 하세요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물건 무슨 아파트 그러면 몇 층 호수는 안 알려줘도 그 물건이 어느 아파트 몇 층에 있는 거고 어떤 타입인지는 여러분들 조감도나 평면도 보면 알고 있잖아요. 그 동네 개요 보면 다 나와 있고요. 인터넷에서 상계주공 7단지 하면 내용 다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실내는 못 찍어도 기본적으로 조감도, 평면도, 외경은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진 확보됐죠? 내용 알죠? 포스팅 돼요, 안 돼요? 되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 물건 확보는 거기서 하는 거예요. 처음 하니까 내 물건 없으니까 어떻게 오픈해요? 왜 걱정해요? 그 동네 다 있는 물건들이 다 내 건데. 아니면은 아침 일찍 가서 명함 작업, 명함만 한 번씩 꼽아도 물건들 숱하게 줄 건데.
여러분들 요즘 장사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아니, 우리끼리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가게 문 닫는 사람하고 지원금 받고 하잖아요. 노원역에서 중화도, 마들에서 중화도 중계도 대로변만 동일로 양쪽에 오늘 여기서부터 쭉 갔다가 저기서 쭉 가서 명함 한번 뿌려보세요. 물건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수십 개 내지 수백 개 나옵니다. 거의 80% 내놓고 싶습니다. 그 여러분 오픈했어. 그럼 주택은 내가 찾으면 그 동네 명함 못 뿌리면, 그 주민세대는 다 못 뿌리면 공동중개만 이용하시고, 상가나 이렇게 보이는 데는 그냥 명함 한번 쭉 돌려버리면 물건 다 나온다니까요. 뭐 걱정하세요? 손님은 여러분들 지금은 매수나 임차인들 확보하는 게 문제예요. 물건은 지금 수타 있거든요. 이 시장이 좀 바뀌겠지만 지금은 어떻게 해요? 매수 쪽이에요. 그러면 매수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배워요? 마케팅을 배우는 거예요. 온라인 마케팅 잘해서 내가 블로그나 SNS 잘해서 손님들이 오면 그 손님에게 물건 찾는 거는 주위에 얼마나 쉬워요. 그래서 내가 걱정하지 말고 아무 때나 가서 오늘 수업 4시간 뒤에 보자고 했잖아요. 중간에 내가 무슨 말씀 드리는 거예요? 자신감 생겨요, 안 생겨요? 왜 그렇게 걱정하세요? 다 내 건데. 근데 여러분들은 제일 뭐냐, 상담이 문제예요. 어떤 실장님들은 가면 전화 오면 도망가고요. 손님 오면 커피 탄대요. 여러분 선배님 가르쳐줬죠, 그거. 겁이 나니까. 상담을 못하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들 딱 가면, 아침에 딱 가면 컴퓨터를 여러분들이 이제 블로그 하는 거 끝내고 사이트를 몇 개를 열어놓은 게 있어요. 사이트를. 일단은 지도. 여러분 지도는 왜 올리나요? 네이버나 다음 지도 보는 거 있죠. Road view도 있죠. Road 보면 그 건물 번지만 되면 그림 나오죠. 뭐 몇 년도 1층에 상가는 바뀔 수 있지만 그 건물 그대로 나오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 개요. 경기도 포탈, 서울 포탈 들어가면 다 나오죠. 그 두 개 사이트를 딱 열어놓고요. 손님이 왔어요. 물건 내려왔대. 몇 번지래. 그럼 앉으세요, 사장님. 몇 번지요? 번지 딱 치면. 지도 보고 개요 딱 보면, 아, 사장님 이 건물요. 몇 년도에 지어졌고 4층짜리 건물인데 지금 임대인 누가 있고 지금 1층에 상가 아직도 살아있나요? 물어보면 손님은요. 이게 뭐지? 혹시 몇 회 땄어요? 이래 물어봐요. 아니, 자기보다 물건 더 잘 알고 있어. 그런 분들은 자기 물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전용면적 대충 얼마고, 아, 우리 뭐 임대료 대충 얼마고 자기 물건 있지 상세한 모든 제곱미터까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사장님 보니까 위반 건축물 찍혀 있네요. 근데 뒤에 보니까 위반 내용이 1층에 불법으로 증축했네요. 다 나온다는 거예요. 이 친구 이거 도도. 그래서 부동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정보력이에요. 그것이 있는 사이트들이 그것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어느 누가 와도요. 어느 누가 와도 지금 11년 차 저하고 똑같은 레벨을 간다 했잖아요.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오늘 여러분 잘 왔어요? 못 왔어요? 여러분만큼 행운아가 없어요. 제가 아까 잠시 밖에서 얘기했지만 제가 이 강의를 노원새로움에 지금 4년 만에 처음 하는데 지금 강동만 하다가 올해 유일하게 우리 원장님이 저를 부탁을 해서 제가 왔는데 이 바쁜 몸이 정말 바빠요. 저 진짜 엄청 바쁜데도 제가 온 이유가 차마 거절을 못해서 여러분들 왔는데 여러분들 뵙고 나니까 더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왜요? 그냥 노원새로움이 그걸 떠나서 여러분들 눈빛이 살아있잖아요. 이 마스크 쓰고 이 환경이 어렵게. 그래서 제가 올해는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으니 그러면 제가 열강을 한번 해보겠다 해서 제가 오케이를 한 거거든요. 근데 들으니까 별로 좋지 않나요? <laughs> 그냥 좋죠. 이런 강의를 누가 해주나요? 여러분들 선배님들 알려주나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왜? 옆에 가면 그거부터 할걸요? 아, 저 친구 또 왜 이 동네 왔어? 여러분 딱 물어보면 그래요. 처음인지요? 그러면 처음이다 이러면 그분들이 제일 좋아하죠. 물론 실무에서 했겠지만 여러분들 앞으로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여러분들이 있는 물건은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고객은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돼요. 자, 두 가지만 딱 하고 수업 들어갈게요. 정말 중요한 거. 제가 뼈저리 후회한 거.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모임을 안 해도 동네 가면 모임을 할 거예요. 모임을 할 때 회식 자리나 아니면 그냥 밥 먹는 데서 그냥 옆 부동산 친한 언니나 오빠들이나 아니면 누나들이 와서 여러분한테 물어요. 아, 축하한다고 여러분 몇 대 땄냐고, 예, 뭐 30일 땄다고 이야기하다가 아, 그래 요즘 뭐 좋지 하면서 근데 그 옆에 가게 그거 지금 식당에 5,250 나왔는데 내한테 이야기하네 523 해줄게? 그럼 여러분들 아유 고맙습니다 막 적어요. 모바일 막 핸드폰 노트에 적어. 아, 언니 내 전화 알아볼게. 근데 막상 딱 그 물건을 적고 너무 고맙죠. 물건 주니까. 막상 와서 사무실 보니까 내한테 나온 물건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바로 거기서 속는 거예요. 여러분 부동산 지킨 자리 그 주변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채야 되는데 저쪽에서 건너오는 그냥 술 한잔 먹고 툭 던진 말이 여러분들이 적는 순간 공동중개가 되는 거예요. 빼도 박도 못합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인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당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처럼 제 주변에 오면 제가 제일 좋아하죠. 왜? 툭 던지는 말이 여러분들 장부에 분명히 있는데도 제 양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도 내한테 양탈이에요. 공동중개 해야 돼요. 그래서 선배님들이 제일 좋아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잘 몰라. 보통 우리가 이제 우리는 모바일 들고 잠깐만요. 그거 내가 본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그리고 우리 밥 먹을 때, 술 먹을 때는 우리 물건 이야기 하지 말고 내일 내 전화할게라고 벗어나야 돼요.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내 물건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래 와서 확인을 할 거 아니에요. 얼떨결에 적는 순간 나중에 공동중개를 해야 되는데 그냥 막상 내가 툭 던지고, 아, 선배님 잠깐만요. 제가 참 기억을 가물가물한데, 그리고 이런 데서 물건 이야기 하지 말고 내일 내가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아니면 손님 있을 때 연락 드릴게요 하면서 적지면 좀 안 돼요. 번지 이야기 막 해주려고, 아, 잠깐만요. 술자리에서 무슨 이런 이야기하고 내일 또 통화합시다 하고 넘겨야 돼요. 그러면 아, 이 친구 좀 해봤네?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고객은 특히 아파트 하실 때 제일 실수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손님이 왔어요. 손님이 와서 공동중개를 하러 간대. 우리 물건이 없어서. 그 정보망에 찾아보고 한 곳에 있어서 가는데 그쪽 부동산에서 꼭 뭐라 해요? 여러분들 보고 손님이 있으면 자기 사무실로 오라 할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래 알고 있잖아요. 그 사무실 가서 그쪽 물건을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손님은요. 그 손님은 내한테 왔는데 그 물건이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음에 어디로 가요? 그 부동산 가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여러분들 실수를 많이 해요. 무조건 그 부동산을 데리고 가. 그 손님을 그 부동산에 왜 알려줘요? 그렇게 전화가 했을 때, 아, 내 바쁜데 오라면, 아, 몇 분 뒤에 갈까? 현장에 갈게. 그냥 아파트로 갈게. 동으로 갈게. 몇 동 앞이야. 라고 해서 현장을 가야지. 왜 여러분들이 그쪽 부동산을 손님을 데리고 가냐고요. 거꾸로 여러분들이 손님, 물건지인데 손님이 오면, 우리 부동산 데리고 와. 내가 좀 시간 좀 걸리는데 오면 내 차로 갈게. 라고 해서 데리고 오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 데리고 갈 때는 현장으로 가야 되는 거고. 이걸 잘하는 사람이 부동산 잘하는 거예요. 대신 현장을 가서 물건을 볼 때 뭐 1001을 본다. 대다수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여러분들 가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뭐 해요? 자기가 집 사러 온 것 같아요. 손님은 뒷전이고요. 들어가서는 그쪽에 설명 그 부동산 따라하면서 야, 이쪽 싱크대가 어떻고 이쪽에 화장실이 어떻고 혼자 신났어. 중개업 하시는 분 실장님들 보면 혼자 막 신기해. 와, 이거 이렇게 지었구나. 지금 누가 사러 온 거예요? 손님은 그쪽 부동산에 케어하고 있고요. 자기 혼자 손님 투야. 와서 보고 열어보고 화장실. 아, 근데 이 베란다 확장했나? 지금 뭐 해요? 여러분들 업을 바꾸는 사람, 여러분 주부 아니에요. 업이에요. 업자예요. 손님을 잡아야죠. 근데 이미 그 손님은 다른 부동산에서 케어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쪽 부동산에 뭐라는지 알아요? 여러분한테 절대 안 들립니다. 잠시 여러분들이 떨어져 있는 순간, 여러분들 안방 보고 있을 때 작은 방에서 한마디만 툭 던져요. 아, 집이 참 좋긴 좋은데 저쪽 집이 좋은 것 같은데? 라고만. 여러분들 못 들었어. 근데 그 손님은 들었죠. 뭘 했어요? 내 물건 중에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야. 저쪽이 더 좋은 게 있는데 라고 툭 던져버렸어. 그리고 그 물건만 보여주고 다른 거 안 보여줘요. 그러지 않나요? 왜요? 이 손님은 내한테 올 거니까. 그러고 나서 보고 나서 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 손님은 또 뭐래요? 혹시 다른 거 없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여러분한테. 겨우 하나 찾았는데. 없죠? 아, 예. 아, 그러면 내일 올게요. 다음에 올게요. 가버려요. 어디 가요?
거기서 계약서 씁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처음에 하시는 게 그 두 가지예요. 정말 많이 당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손님을 불러서 그 부동산 데리고 온 손님을 부동산하고 손님하고 따라놓고 안방 좀 보고 와. 나 자금만 데리고 와서 한마디만 툭 던져놓고 이 손님이 내한테 오게끔 하면 되잖아요. 이게 나쁜 짓이에요? 아니요. 진정한 여러분들이 그게 실력차라는 거예요, 실력차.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신감 생기죠? 아직도 안 생겼나요?